안녕하십니까, 롯데마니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사일 토요일 롯데 대 엘지 서울 잠실구장 경기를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롯데는 반즈가 선발 출격을 했는데 오늘 반즈가 이와 삼분의 일 이닝 사 실점을 하면서 시즌 사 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오늘 반즈는 뭐 초반부터 그래 좋지 않았습니다. 뭐 구속은 어 백사십삼, 사, 뭐 최고 구속 백사십오 이래 찍었죠. 평균 구속은 뭐 백사십삼, 사 이 정도 나왔는데 뭐 평균 구속이 나왔습니다. 구속은 유지했는데 아, 어찌됐든 제구가 정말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앞에 등판 때하고는 확연히 차이가 났습니다. 어찌됐든 뭐 제구가 안 돼버리니까 뭐 어찌, 어찌됐든 답이 안 나오죠. 근데 좀, 안, 좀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게 삼 회에 강판을 당했는데 어, 일, 이 루 상황에서 사실점하고 일, 이 루 상황에서 강판을 당했는데 아, 굳이 교체를 했어야 했는 건지 좀 더 가도 되거든요. 어찌됐든 더 가도 되는데 아, 뭐 문제가 있는 건지 아까 제가 어, 휴대폰으로 봤는데 뭐 그러 하더라고요. 해설하는 그 이대영이 그러는데 뭐 경기 운영 뭐 차원에서 뭐 교체했다 이러는데 그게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경기 운영 차원에서 교체를 했다. 그 뭐 부상이 있든지 뭐 안 그러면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래 이야기할까 뭐 모르겠습니다. 뭐 내 기사가 나, 나가지고 나올지 모르겠는데 아, 납득이 안 갑니다. 반즈가 좀 더 가가지고 아, 좀 했으면 좋았을 건데 어쨌든 이닝을 좀 더 뭐 공 개수는 마흔네 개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서 좀 더 끌고 갔으면 했는데 근데 올라오는 게 뭐 한현희가 올라왔습니다. 넉점 차이에 뭐 삼 회니까 한현희 올라오는 거는 이해를 합니다. 이해를 하는데 아, 한현희도 컨디션이 안 좋았습니다. 근데 아, 한현희도 이 실점하고 내려가고 결국 김진욱, 뭐 진승현 일어났는데 뭐 이런 선수들이 이렇게 점수차가 날 때 나올 이유는 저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습니다. 이번 주에 그 저 누굽니까, 진승현하고 어, 김진욱이가 그래 많이 안 나온 것도 있습니다. 안 나온 것도 있는데 진승현, 진승현이는 뭐 화요일, 수요일 날 이 이닝 던졌고 뭐 김진욱이는 어 화요일 날, 자, 저, 저 누굽니까, 저, 어, 어, 하, 저 누굽니까, 저 아까 누구라 했습니까? 김진욱이는 저, 저 화요일 날 등판했고, 그 다음에 진승현이는 목요일 날 등판해가지고, 그거는 뭐 어느 나름대로 이해를 하긴 하는데, 내일 경기가 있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그 점수 차이에 이런 투수들을 올려야 되는 건지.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경기 분석이 자주 이야기하지만, 롯데는 아, 어느 타이밍에 어떤 투수를 올려야 되는지 정해놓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냥 막, 아, 저번에도 제가 이 이야기는 한두 번 하는 게 아니지만 그냥 막 차례대로 올리는 것 같습니다. 점수차가 나든 안 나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순서대로 올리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이야기했는데 굳이 팔 점, 칠 점짜, 팔 점짜 때, 어, 저 진승, 진승현을 올리고 굳이 김진욱이를 육 점 차이 나는데 올리고 그런 거는 저 솔직히 개인적으로 아닌 거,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도 오늘은 뭐 또 서튼 감독이 이제 게임이 넘어갔다 생각하고 뭐 주전들도 빼주고 했습니다. 뭐 안치홍부터 해서 주전들도 빼주고 했는데 어쨌든 경기가 넘어가면 주전들을 쉬게 해줘야죠. 제가 저번에도 말씀, 작년부터 계속 이야기합니다. 이럴 때 주전수 안 빼다가 있다 합니까? 라인업에서 빼는데 왜 빼냐는 휴식 차원에서. 그러니까 이럴 때 경기를 롯데가 따라가기 힘들다 싶으면 주전을 빼가지고 쉬게 해줘야죠. 뭐 한다고? 아, 저는 있는지 저렇게 하는 건지 이해를 못 하겠는데 오늘은 그래도 빼줬습니다. 근데 투수 운영하는 거 보면 뭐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오늘도 김진욱이가 일과 삼분의 일이 던지고 진승현이가 오늘 또 이 이닝 던졌거든요. 진승현이가 서른일곱 개 던지고 김진욱이가 서른네 개 던졌습니다. 진승현이가 서른일곱 개, 김진욱이 서른네 개. 이래 돼버리면 내일은 나오기 힘들다고 봐야 되는데, 아, 참 투수 운영하는 거 보면 답답합니다. 답답해. 솔직히 말해가지고. 뭐 이렇게 질 수도 있습니다. 뭐 대량 득점에 질 수도 있는데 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듯이 납득이 가는 경기를 해줘야죠. 감독이 납득이 가는 경기를. 어찌됐든 오늘은 뭐 작전 낼 게 없어요. 초반에 실점을 많이 해가지고 롯데가 뭐 거의 팔 대 영, 구 대 영까지 영 대 팔, 영 대 구까지 롯데가 뒤지고 있었기 때문에 뭐, 뭐 저 선수타에 나가가지고 번트 대고 이런 거는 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강공으로 가야죠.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때 뭐 이건 어쩔 수 없는 게 아니고 당연한 겁니다. 칠 점 팔 점 차이 나는데 서-, 선타자 나간다고 시작 번트 되면 그건 또라이죠. 그거는. 안 그렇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뭐 감독이 작전 낼 게 거의 없었습니다. 뭐 그렇다고 런앤히트 이런 것도 굳이 어찌됐든 타자들한테 맞게 점수차가 많이 나버리니까 어찌됐든. 아, 그러니까 뭐 오늘도 한현희가, 한현희가 지금 중간 계투로 돌아갔는데, 주-, 아니, 중간 계투진으로 내려 보직을 바꿨는데 참 안 좋습니다. 지금 두 경기째 나오는데, 한현희가 두 경기째 나오는데 저번에 저 누굽니까? 저 스트렐리 다음에 또 그때 나왔는데 삼분의 이 이닝 삼 실점. 오늘은, 어, 한현희가 오늘은 일, 삼분의 일 이닝 던졌는데 이 실점 했습니다. 아, 한현희가 참 중간 계투진 돌려가지고 어찌됐든 좀 잘해줘야 되는데 참 많이 선수들도 걱정이 되지만 참 다른 것도 걱정이 많습니다. 하여튼 뭐 더 자세, 자세한 거는 나중에 소통 라이브 방송 때 이야기하고, 하여튼 뭐 롯데가 일 대 구로 패하면서 어제 롯데가 이겼는데 일 승 일 패입니다. 내일은 롯데는, 어, 스트렐리고 엘지는 이정용이 들어오고 이정용이 올라오더라고요. 이정용이 원래 중간 계투로 알고 있는데 이정용이 올라오던데 내일 이겨가지고 위닝 시리즈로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경기 분석에 매일 남기는 윤학길 선수 등번호 이십구 번, 임수혁 선수 등번호 이십 번 꼭 좀 영구 결번 시켜주십시오. 롯데 구단은 제가 진짜 뭐 맘 같아서는 롯데 그 사무실 앞에서 농성을 하고 싶습니다. 천막 농성을 하고 싶은데 자 그렇게는 못하고, 못하고 저도 일을 해야 돼서 하여튼 뭐 아 참 해줘야 됩니다. 윤학길 선수 정말 대단한 투수입니다. 솔직히 저는 매스컴에서 그만큼 안 떼어줬기 때문에 최동원 선수의 최동원의 절반만 매스컴에서 떼어줬으면 있죠. 벌써 영구 결번 됐습니다. 윤학길은 정말로 제가 그거는 진짜 매스컴에서 최동원 절반만 매스컴에서 떼어줬을 수도 있잖아요. 벌써 영구 결번 됐습니다. 그리고 임수혁 선수도 매스컴에서 임수혁 선수도 언급을 많이 해줘야죠. 어? 저런 걸 해줘야지. 경기하다가 돌아가셨는데 어, 쓰러져가 돌아가셨는데 의료, 지금 의료체계가 발달한 게 임수혁 선수 덕분입니다. 어찌됐든 지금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지금 쓰러지죠. 임수혁 선수같이 안 됩니다. 왜? 응급조치가 바로 되기 때문에. 그때는 응급조치가 바로 안 됐잖아요. 그래가지고 뇌사 상태로 빠진 겁니다. 그러니까 롯데는 정말 예우를 해줘야죠. 그런 선수들한테. 어, 두산 같은 경우는 옛날에 오비지오 그 자살 뭐 했다는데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자살했는데 자살 그 선수를 뭐 영구 결번 시켜줬다 이러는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뭐 그거는 이해가 안 갑니다. 뭐 자살했다고 영구 결번 시켜준다. 그러고 뭐 다른 사람도 자살하면 뭐 영구 결번 시켜줘야 돼야 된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는 그거는 개인적으로 납득이 안 가지만 그거는 뭐, 뭐 두산 두산 구단에서 뭐 해준 거고, 이거하고 지금 말씀드린 자살하고 자살과 영구 결번된 거하고 임수혁 선수하고 차원이 백팔십 도가 다릅니다. 임수혁 선수는 경기하다가 쓰러졌잖아요. 어? 경기하다가 쓰러지셔가 십 년 누워있다가 뇌사 상태로 있다가 돌아가셨는데, 하여튼 이 두 가지는 이 등번호 이십구 번, 이십 번 이거는 제가 롯데 구단에서 해줄 때까지 계속 언급하겠습니다. 경기 분석 때. 제발 신동빈 구단주가 이 영상을 보고 좀 해주, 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계속 경기 분석에 남기는 겁니다. 제발 롯데 구단 두 선수 영구 결번 꼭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해주는 동시에 절대 언급 안 하겠습니다. 이제 해주면 언급할 필요도 없죠. 제발 꼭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해줄 때까지 계속 경기 분석에 남겨놓겠습니다. 하여튼 뭐 오늘 롯데 대 엘지 서울구장, 서울 잠실구장 경기 롯데가 엘지한테 일 대 구로 대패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